골프의 즐거움과 레슨이 있는 심짱
톡톡
클럽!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마스터 심짱입니다.
수석 매니저 조아란입니다.
수석 매니저 하기원입니다.
네, 우리 멤버님들 한 주간 잘 계셨죠?
네, 잘 지내셨죠?
잘 지내셨어요? 잘 못 지낸 표정인데요?
아, 저는 사실 잘 지내고 있고요.
네.
이 두 분의 근황은 저는 이 손안에서 다 알고 있습니다.
저도 알고 있어요.
아우, 그럼요.
요즘 골프에 멀미를 느끼신다고 소문이 자자하던데 요즘에.
네. 어, 아, 요즘 뭐 거의 은퇴했을 거예요.
아, 그래.
이 방송 나갈 쯤에 은퇴를 돼
<laughs> 은퇴요?
그렇군요.
있을 거고요.
네, 그렇군요.
네. 우리 뭐 조아란 프로님은 네, 뭐 사실 휴대폰에서
네.
그 뭔가 설정인가요? 그게 이게 제가 보는 제가 보는 그 느낌과
다리가 이따만해 보이는데?
길게 잡아주세요.
거기가 예, 시청자 여러분 좀 다른 부분이 있는데.
<laughs> 길게요, 길게. 길게 잡아주세요.
아이,
<laughs> 길게요,
<laughs>
아이 그만해요.
길게.
아, 그런 거 아닌가요?
네, 빨리 소개해. 빨리 누, 누, 오늘 누가 오늘 누구
네, 알겠습니다.
비밀이에요, 비밀.
나오는 거예요 오늘?
아, 빨리 대본대로 하세요.
아, 네, 네, 네.
<laughs> 네.
아, 심짱, 아, 심짱님, 오늘은 어떤 분이 또 찾아오셨나요?
그러게 누구예요 오늘?
제가 오늘의 손님은 제가 퀴즈를 좀 낼게요.
네.
퀴즈요?
네, 퀴즈를 낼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보십시오.
네. 네.
맞추면 선물 주나요?
나 퀴즈 잘 못하는데.
<clears throat> 자, 퀴즈 나갑니다. <clears throat>
뭐 하려고요?
너를 처음 만난 날 소리 없이
헐.
네, 땡! 다음 손님.
밤새 밤 들어봐.
<laughs> 아니에요?
밤새 비일까요?
아이, 그, 됐어요. 그만.
눈일까요? 말해요.
비.
소리 없이 비가 내려요?
전 이 노래 알아요.
눈이 내려요?
눈이 내려요.
<laughs> 네, 너, 네, 네, 지금, 네, 지금 한번 답변, 답변 한 명은 눈이었고요.
<laughs> 소리 없이 눈이 내리죠.
한 명은 비였어요.
아니, 이 노래를.
근데 사실은 답이 다 나온 건데 아쉬워요.
아니.
아쉬운데 바로 그분입니다.
아, 그래요?
예.
제가 지금 부른 그분이에요.
아니, 노래는 알겠는데 참, 무슨 노래인지 한참 생각했잖아요.
심짱님 때문에 잘 모르겠어요, 누군지.
심짱 클럽에 오신 바로 손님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진짜 그분이 오셨다고요?
나와주세요.
와.
와!
야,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조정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야. 네, 그때 그 시절 꽃미남 발라더 조정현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굉장히 반가웠는데요.
네, 네,
너무 너무 좋았어요. 왜 이제 불렀지 나를 했는데 제 노래 중에 그 소리 없이 하면서 가는데, 아니 소리 없이 뭐가 내리는데 어떤 분이 어떤 분이 거기서 이상한
네, 네, 네. 그 그러면 네, 소리 없이 이분은 비라고 그랬고요.
비,
이분은 눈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정답을 한번 알려주시면
아니 공부를 너무 잘하셔서 초등학교를 월반하셨나?
<laughs> 아마 이쪽 동네는 이쪽 동네는 소리가 없을 수 있고요. 이쪽 동네는 소리가 있어요.
아, 그럼요.
아, 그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답을 그러면 한번
뭐 너를 처음 만난 날 소리 없이 밤새 눈은 내리고 눈으로
우와. 그렇죠. 이제 비가 내려야죠.
아,
야,
소리 없이 눈으로
너무해요.
죽인다.
내리고.
아,
와. 나네요.
아니, 그게 심짱이 노래를 너무 못하셔서 그래요.
우리가 이제
제가 원래 이 노래 잘 아는데.
참 이분께서 노래를 좀, 좀 해요.
네. 아, 그래요?
한번 한 소절만 또 부탁해요.
오.
그러면 정답을 다.
어떤 거요?
네. 우리, 우리.
저는 그 아픔까지 사랑하고 그 부분은 딱 알아요.
그 아픔까지.
어, 맞아.
그 저는, 저는요. 그 아픔까지 사랑한 거.
아, 이게 왜 발음이 안 돼?
요게, 그게 분명히 뭐가 있어.
그게 저 박진영 씨가 항상 주장하는 공기 반 소리 반이 그 아픔까지 사랑하면은 소리가 진성으로 나가잖아요.
세죠,
세,
예, 예,
세죠.
세게.
사, 예.
사, 사.
사랑.
자, 자, 액션.
아, 네.
자, 해봐, 해봐.
아, 아, 먼저, 먼저, 먼저.
사랑한 거야.
어, 괜찮았어요.
비슷하죠? 어, 비슷해요.
괜찮았어요.
저, 아이.
네.
사, 사.
자, 다음 넘어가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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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본대로 하세요.
넘어가죠. 네, 넘어가죠. 넘어가죠.
숨 못 쉴
<laughs>
자꾸, 자꾸 대본대로 하셔야 돼요.
뻔했어요, 방금.
자, 사실 저 조정현 씨를 모신 또 제일 큰 이유는 골프 실력이 어마어마하십니다.
와우, 숨 쉬는 거 까먹었네.
자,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골프를 또 언제부터 시작하셨고 또 어느 정도 실력인지 또 좀 말씀을 좀 드리면 좋을 것
네. 제가 알려지기 시작한 게 이제 구십 년 일월부터 조금씩 알려지기 시작했는데 제가 구십 년 연말에 시작했어요.
같아요. 네.
시간만 나면 골프 연습을.
그러면 구력이 도대체 삼십 년?
와, 구력이 엄청 오래된
그렇죠. 삼십 년 된 거죠. 네.
선배님이신데.
어, 처음 이제 등록을 하고 프로님을 만났는데 프로님이 너무 연세가 많으신 거예요.
네.
어.
근데 저도 학창시절에 운동을 했던 사람인데 좀 이렇게 강압적인 그런 모습이 조금 있어갖고 한 달 딱 배우고 공손히 저 이사 가게 돼서 아, 안 돼, 안 돼.
어, 어. 네네네. 아, 이사는 안 가셨는데.
뭐 어떻게 거절하기가 좀
아, 안 가셨는데.
그렇죠, 그렇죠.
애매해서, 예.
아, 이사 가신다고.
보통은 네. 옛날에 무슨 운동을 하셨나요?
전, 어, 아이스하키로 대학교
우와.
아이스하키.
아이스하키. 혹시 그러면은 지핸디가 어떻게 되세요?
지엔디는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현재는 마이너스 사 점 몇 정도 되더라고요.
<laughs>
왔다 갔다 하는 게 사 점 몇이에요?
왔다 갔다 사 점 영.
왔다 갔다 하지만 사 점 영.
항상 제일 어렵게 세팅을 해요.
아, 어렵게 세팅을.
아마추어인데 일단 무조건 풀백이고 바람 강하게
네.
공감을 하시죠?
<laughs> 네.
매우 빠름에, 예.
네. 계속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백티로 가는 거죠? 팀, 팀별이면은.
어, 당연하죠.
우리 조프로님도
다 백드로.
네, 네,
네.
같이 가, 가는 거죠?
그럼요.
아예 뭐 절대 지지 않는 사람이고 이분이 이 위에 올라가면은 방송을 안 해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 네, 안 해요.
<laughs> 네.
전 시합을 나왔어요, 지금. <laughs> 여기 상금 걸려 있거든요.
아, 그럼요. 시합이에요.
좋습니다. 그러면 한번 스윙을 한번 지금부터 보도록 하죠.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조정현 씨의 골프 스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저, 지적질 좀 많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일단은
배워가야,
아, 네.
일단은 궁금해요.
배워가야 되니까.
네네.
일단은 궁금합니다.
아니요, 엑기스, 엑기스를 뽑아가야 되니까.
일단, 네.
예.
아, 역시 한번 유심히 보실 거예요.
아, 쭉쭉 뽑아가세요, 쭉쭉.
네.
매의 눈이에요. 벌써 아우, 매의 눈이잖아요. 벌써 이 바짝바짝하는 이 금. 네.
금붙이를 또 그렇게 하고 오셨네.
금붙이 요거 딱 요거 감성 들어왔어요. 방송에서 이렇게 하시는 분은 우리 하프로밖에 없다.
네? 하프로님밖에 없죠.
네, 저 조용히 해보고 한번 봅시다.
네, 어.
괜찮아요.
네네네.
이거 떠들어야 돼요. 저 스크린에서 조용하면 더 안 맞아요.
아, 네네네네. 그럴 수 있어.
떠드셔도 돼요.
이야, 나이스 드로우. 절도 있으시구나.
잠깐만요.
자, 이렇게 몇 번을 계속 한번 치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할 게 없는데요?
엣지 한번 볼까요?
아니, 그럼 평소에 잘 안 되시거나 좀 고민이 있으셨던 부분이 있나요?
제가 미스가 나면 이렇게 왼쪽으로 좀
왼쪽으로.
음, 말리는.
많이 좀 미스가 나요.
아, 왼쪽으로 간다.
네.
약간 이렇게 왼쪽으로 가는 게 고민이시다 라는 부분이죠.
네. 네. 미스가 나면 네, 왼쪽으로 더 훅 꼬부라지는
미스가 나면 이 정도 왼쪽으로 간다. 예. 내가 아무리 쳐도 훅이 안 나게끔 만들어줄 수 있잖아요.
어, 그럼요.
그리고 또 우리 그 프로님의 장점이 대단히 폼을 바꾸지가 않아요.
드로우나 페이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공의 스핀, 즉 헤드 페이스가 어떻게 열려 있냐, 닫혀 있냐에 따라서 달라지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처음 시작부터 초기 구질이 풀로 나고 있어요.
풀로 가니까 당겨지니까.
그럼 왜 그런 거죠?
예. 제가 이게 오른쪽이 엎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쵸. Out to in으로, 그쵸.
아, out in으로. 예.
그렇게 시작하기 때문에 풀로 가겠죠.
음.
In to out으로 나갈 수 있게 푸시를 만드시면은 푸시 드로우가 나서 결론적으로 페어웨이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샷이 완성될 거예요.
In to out으로 가는. 네.
자, 그럼 in to out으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지금 이 조정현 씨 상황에서는.
어, 백스윙 때요.
방금 저
공을 너무 바로 보내려고 하시다 보면은 몸의 회전이 같이 들어가면서 공이, 아, 헤드 페이스가 안으로 많이 들어오게 되거든요.
음. 네.
이렇게.
옆으로 들어오게끔.
그쵸.
네.
뭔가 이 왜, 대각선으로 이렇게 친다는 느낌으로 보내셔야 돼요. 네, 그쵸. 이렇게 안쪽에서 보내준다.
알겠습니다.
오른쪽을 열어놓고 보내준다. 그쵸.
우와.
됐죠? 이거 완전히
그쵸. 요, 요게 조금 되면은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나올 거고요.
감사합니다. 네.
이게 조금 과하게 많이 된다라고 하면은 푸시 드로우가 날 거예요.
네, 네. 음.
네.
들려서
오케이. 오케이.
잘 치니까.
이야.
지금 보시면 약간
그러니까 잘 치니까.
어, 푸시 드로우.
살짝 푸시, 살짝.
이야.
잘 치니까.
지금 보시면 약간 살짝 푸시, 살짝 드로우.
어, 푸시 드로우.
그쵸?
오, 감사합니다.
아우.
자, 자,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 아, 영어 벌써
어, 푸시 드로우.
아, 네, 감사합니다.
했고요. 우리 하프로님이 혹시 조언해 줄 얘기 있나요?
훌륭했어요. 아, 근데 더 엉킬까 봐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네. 일단은 말은 해주세요, 그러면.
아, 그래요?
네.
그 제가 안 들은 걸로 할게요. 엉킬 것 같으면.
안 되는 걸로 할
일단 주세요.
그러니까 예.
테니까 내가 집에 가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어,
아, 예, 예.
되니까.
일단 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일단.
제가 요 손목의 각도가 있잖아요. 지금 요 어드레스하고 테이크백 할 때 순간적으로 백스윙 출발하실 때 손이 굉장히 많이 눌려서 올라가는 느낌이 되게 많아요.
예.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서 있다라는 얘기가 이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여기서 손목이 다 펴져 있고 올라가다 보니까 너무 덮여 있는 느낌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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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졌어, 가졌어.
굉장한, 굉장한 거 지금 들었습니다.
왔어, 왔어. 느낌 왔어.
이제, 이제 머리에 들어오셨어요.
다 했어, 다 했어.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이제, 이제
어, 그래요.
예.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셨으니까 되는 거죠.
볼이 뭐, 뭐 상관없어요. 잘 안 가도. 일단 정확하게만 하면 되잖아요. 그죠?
아, 그죠.
네.
In to out.
그렇죠, 그렇죠.
네.
오른쪽 열어주시고.
자, 그대로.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오, 좋아요.
그죠?
왔다, 왔다, 왔다.
세상에.
오, 오, 푸시 드로우 이 정도면은.
생각보다는 그렇죠. 비슷했어요.
와, 이쁜 드로우.
아우. 이 정도면 딱 너무 예쁜 드로우죠.
네? 이 정도면 괜찮죠. Good shot이죠.
이거는. 이거는 완전 good shot이죠.
감사합니다.
어우.
어, 지쳐.
야.
와. In to out으로 나갈 수 있게 푸시를 만드시면은 푸시 드로우가 나서 결론적으로 페어웨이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In to out으로 가는. 네.
백스윙 출발하실 때 손이 굉장히 많이 들려서 올라가는 느낌이 되게 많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자, 벌써 이렇게 저희가 빠르게 교정할 줄이야.
초속으로 끝냈어요.
어, 뭐, 땀 너무 나네요.
몰랐네요. 정말 좋은 선생님과 좋은 학생이 뭉쳤다.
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제 가장 큰 고민을 두 분이 해결해 주셨습니다, 진짜.
아, 다행이다.
진짜요?
또 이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한 주 연기할 수 있겠다.
알고 있는, 나만 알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때 두 분이 탁 집을 때 더 와닿는 거지. 내가 이걸 확실히 고쳐야 되겠다.
그렇죠.
확신이 가는 거죠.
그게 근데 받아들이는 사람이, 가르쳐주는 사람은 정말 정확하게 주는데 가끔 받아들이는 사람이 잘못 오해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 네. 아, 가끔.
아, 있죠, 있죠.
그렇죠.
정보가 너무 많다 보니까
네.
그쵸, 그쵸.
막 엉키는 거죠. 그걸 받아들여야 되는데.
네. 제가 그래요. 제가 정보가 너무 많아요, 요즘.
아, <laughs> 큰일이네.
<laughs> 제가 너무 많아가지고.
예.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